어차피 픽업될 거 그냥 공도 안 오는데 그냥 죽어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죽지 말고 살아있어야 되는데 다 죽어있어.
아, 그러니까 얘기해야 되는데 공 깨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은 들어가서 죽는다 이거지.
맞아.
어. 밖에 그냥 네 말 맞다나 그냥 자리 채우고 있는 게 공 받고 싶어서.
볼, 볼 돌리다가 그냥 나 수비 없네 하면 그때 쏘면 돼.
잘못된 욕망이야. 아, 그래.
우리 그 멤버가 딱 scorer가 두 명이나 있잖아. 그 둘만 살려주면 돼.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열릴 수밖에 없어.
그렇지, 그렇지.
사랑이가 장난스럽게 하면 그때 까면 되니까.
그러니까
나이스 트래핑.
오늘도 약간 강하게 오겠다고 주장했다 집에서 얘기한 이유는 너무 답답해. 거기 게임이. 그러니까 조합에 따라서 그러니까 조금 괜찮으면은 그래도 막 열심히 해서 어떻게 수비나 이런 거 할 만한데 너무 조합이 안 좋으면은 다 떨어져.
그렇지. 어.
그러니까
그럼 뭐 어디나 똑같지 뭐.
좀 너무 심해. 그러니까 연배가 있는 분 같은 경우에도 좀 뭔가 많이 움직이지 않아도 잡아주면 되잖아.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 그 사람들 같이 끼고 하면은
그래도 게임이 거기는 되니까 하는 거겠지.
개 털리죠. <laughs>
뭐야, 귀신 봤어. 아무도 없었는데. <laughs> 정민 귀신 봤어.
그러니까 한쪽에서 수비 열심히 하고 있으면 열받아. 아무것도 안 하고. 열만 받고 끝나니까.
그 팀이 뭐 그렇게 뛰는 건데 뭐.
한둘이 그래, 한둘이. 근데 그 한둘이 <laughs> 2주 연속으로 나랑 같은 팀이 짜였어. <laughs> 예, 그리고 공격도 1번 같이 짜줬는데 절대 1번 보면 안 되는 인간이야. 공이 안 돌아. 밥이
어이씨. 나이스 나이스. 쏠 거 쐈어. 쏠 거 쐈어. 뭔데 쟤 앞선이야? 아.
어, 앞선이야. 아까부터 앞선하던데?
왜 튀어나와 있나 했네 혼자.
드랍 존인 줄 알았네. 3-2네. 3-2나 뭐 그런 건 줄 알았어. 야.
죽인다.
지난주가 존나 힘들었어.
빡셌어? 팀이?
몸은 아프지, 어깨 존나 아프지. 한 팀에 정민이 있지, 한 팀에 지훈이 있지.
오. 아, 저 친구가 정민이 친구고, 아.
그때 어. 아, 내가 고지훈을 못 봤구나.
그치, 못 봤지.
화로야, 화로, 씨발.
어?
화로야, 화로. 뒤져 그냥, 씨발.
비교해. 최대한 비교해봐. <laughs> 최대한 비교해봐, 지금.
스타일이 아예 달라.
아예 달라?
어. 정민이 약간 1번에 슛이 좀 있는 스타일이면
어. 거기는 어디야?
지훈이는 3ND.
어?
3ND.
3and라고?
3ND.
3ND?
어.
풀어서 설명해줘.
DQ 좋고 뭐 1번인데 수비 좋고 탄력 좋고
<laughs> 어. 아, 1번인데. 다 한다는 얘기네?
어. 푸더카 존나 좋아.
뭐야, 운동하는 거야?
근데 아예 그냥 못하겠어.
그래?
1대1 매치를 딱 잡으면 아무것도 못하겠어.
그 정도야?
어. 존나 빨라.
운동하네.
스텝을 다 따라와. 속지도 않아, 씨발. 슛 쏘면 다 블락당해.
아.
3점을 블락해.
아, 그래?
어.
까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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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랐다. 깨비.
저게 되네. 어이, 슛도 있어.
아, 이거 어떻게 돼?
고1에?
판단력 되게 좋던데.
어.
아까 슈팅이나 아까 내가 막으러 가잖아.
어.
망설임이 없어. 그냥 딱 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들어와. 그냥.
어. 다 알아.
어.
그러니까 사교육이 중요한 거야. 이거 봐, 씨. 야, 씨.
아, 야, 이거 뭐야?
메이드 하는 거 봐.
좀 길어.
나는 뭐 엘리트 애가 온다는 줄 알았어.
아, 그래서 아까 엘리트는 아니라고 해서 다행이다라고 한 거구나.
어. 어. 그래서 우리가 개발린다는 게 만약에 정민이에다가 얘가 엘리트에 태석이가 있으면 답이 안 나와.
아, 그렇네. 태석이까지 하네. 맞네. 정우진 하는 판단력이야.
근데 원래 게스트를 게스트끼리 묶어버린단 말이야.
어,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어.
그럼 씨발 너랑 정민이랑 이 친구 선출이라 치고, 어.
그러면은 또 졸라
아까 그분 우리 팀 에이스 그분까지 하면 답이 안 나와.
아, 그러면은 사기팀이네.
그 팀은 대회 나가야 돼.
난 좋은 팀인데. <laughs>
어느 순간 시영이가 커팅을 끊기 시작했어.
그래.
어.
원래 안 했어 아무것도?
우리랑 할 때는 그런 거 없었죠. 광동에 가서 컷을 배워왔나 봐.
난 기억이 안 나. 하도 오래돼서 시영이. 까비. 야,